안녕하세요. 장생도라지TV 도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이월 이십구일, 날씨가 조금 흐려요. 근데 오후 시간은 조금 맑아진다는 소리가 있는데요. 자, 오늘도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coughs> 연속 커브 주의하고요. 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삼월 초가 얼마 안 남았는데, 요럴 때 삼월 초에서 사월달 가기 전에 하수오던 도라지 싹대가 많이 도태가 되고 많이 좀 흐려져요. 그래서 좀 더더욱 찾기가 힘든 시기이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다녀봐야죠. <laughs> 자, 오늘도 열심히 다녀보고 또 괜찮은 게 있으면 영상 올릴까 해요. 자, 일단 산지 가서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산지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절벽지가 이제 이렇게 시작되고요. 아, 오늘은 저 깊게 여기 골이 굉장히 깊어요. 뭐 물소리 좀 들릴 거예요. 이 골이 굉장히 깊습니다. 저까지 한 오륙백 미터는 될 거예요. 골이. 어, 거기까지 오늘 산행을 해서 산을 한 바퀴 어, 돌아서 올 건데, 자, 바위 이렇게 절벽 옆에 어, 준선 싹대 도라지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뭐 시방은 이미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달았는데, 음, 싹대가 여기 논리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여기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요 여기 어우, 대두 괜찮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 대두 요거 이제 턱수 이렇게 나온 거고요. 어, 요거 천천히 싹대는 뭐 올해 눈으로는 한 두세 개 다른 것 같은데요. 요 하얀 게 이제 올해 싹대 올라올 건데 한 두세 개 정도 다른 것 같습니다. 어, 내도 괜찮아요. 요거 잘 채취해 볼게요.
자, 좀 전에 도라지 봤던 거 지금 채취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턱수는 일단 꺼내서 <laughs> 돌로 약간 눌러놨어요. 여기 몇 개 꺼냈고 일리도 하나 올라가고요. 이렇게 보면 어, 도라지 보세요. 굵직합니다. 일단 내도 좋고요. 이렇게 저 안쪽까지 요거 한쪽도 이쪽도 들어가야 되고, 여기도 이제 여기 한쪽 나오는 거 마무리 됐고, 요 녀석은 도태가 된 거예요. 도태가 됐고, 저 안쪽으로 보면 여기 한 줄, 그리고 여기 또 한 줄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도라지, 아, 이 돌이 문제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laughs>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어, 캐내면 또 멋진 담금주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자, 계속 작업 이어갑니다. 자, 좀 전에 봤던 도라지, 자, 완벽하게 꺼냈습니다. 자, 이렇게요. 어, 굉장히 괜찮아요. 여기가 여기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내두고요. 어, 올해 싹대를 어, 두 개, 어, 세 개 정도 다루려고 이렇게 어, 어이구, 어이구, 눈이 터서 이렇게 있었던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주군에 딸린 잔미도 살려보고요. 턱수도 완벽하게 살렸습니다. 주군이 이렇게 내려와서 어, 밑에 부분도 살렸습니다. 어, 괜찮은 거. 용천 백십구 정도? 음, 십구 정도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멋진 도라지 담금이 나오겠어요. 자, 요것도 잘 가방에 넣고 이동해야겠죠. 자, 스타트 좋습니다. 자, 놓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아, 상상도라지티비 도사랑입니다. 휴, 어, 여기 이제 절벽지에 왔는데요. 아, 싹대 우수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싹대 굉장히 좋아요. 음.
씨방도 좀, 아, 네 개, 다섯 개 달렸고요. 어우, 싹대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굉장히 두꺼웠죠? 근데, 아, 여기가 거의 통바위 개념인데 찾아도 작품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요거 싹대 이탈된 거 한번 찾아볼게요. 어, 싹대는 뭐 좋습니다. 자, 이동 중에 이거 보십시오. 어, 싹대 두 개짜리가 완전 그 절벽 지금 완전 난간이거든요. 보니까 여기에 여기 있어요. 레드 두 개짜리. 어, 이것도 여기 이것도 잘 캐봐야 될 것 같고, 여기 또 보니까 이것도 이것도 지금 이거 보세요. 이것도 도라지 싹대고 이것도 지금 도라지 싹대예요. 이렇게 여기도 지금 있고 싹대가 날린 것 같은데, 음, 이 주위 잘 찾아봐야겠어요. 예, 절벽 위에 얹힌 걸 수도 있는데 싹대는 뭐 많이 마모가 됐어요. 여기 잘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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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오래된 싹대인데 하여튼 잘 찾아볼게요. 자, 절벽도사입니다. 아, 금방 싹대 찾은 거 찾아가지고 대물을 캤어요. 이거 보세요. 오우, 엄청 두껍습니다. 어우, 지금 날씨가 장난이 아니어서 이거 보세요. 이렇게 두꺼워요. 어우, 손이 지금 떨립니다. 최대한 살려서 캐봤어요. 오우, 대물을 캤습니다. 휴, 이거 잘 넣고. 너무 추워요. 오우. 자, 하산하겠습니다.